여기도 봐요. 러시아가 지금 봐요. 총 두 발 쏘고, 이게 뭔 말이냐면은 군대도 갈 사람도 아니야. 그냥 총 두 발, 두 발 쏴보고서 전쟁터에 그냥 내보낸 거예요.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아무나 붙잡아 놓고 전국민 총동원령을 내렸잖아요. 그러니까 총 두 발을 이렇게 쏴보는 거를 연습을 하고 전쟁터에 끌려온 러시아 병사. 병사도 사실은 아니요. 총 두 발 쏘고 전쟁터에 나가라고 하면 되겠어? 이, 이 푸틴 네가 전쟁터에 나가, 이 인간아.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막 지금 그런 상황인데, 전쟁이 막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우크라이나 드론이 딱 뜬 거예요. 자기 머리 위에. 그러니까 이 러시아 병사가 X자를 그리면서 항복, 살려달라, 투항을 한 거예요. 이거 봐. 러시아 병사가 총 두 발 쏘고 전쟁터에 끌려갔으니 지가 뭐 총을 쏠 줄 알아, 뭐 자기가 싸울 줄 알아. 그러니까 우크라이나한테 또 이제 죽게 생긴 거야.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에? 우크라이나 드론이 딱 뜨니까 거기서 자기가 항거하면 그냥 바로 그냥 쏴버리면 끝나잖아. 죽잖아요. X자를 그리면 투항을 했다니까 살려달라고 그 영상이 나와 있어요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보세요. 지금, 지금 봐요. 자, 저기 지금 드론 쳐다보면서 자, X자 그리죠? 그러고 이제 투항을 하는 거 지금 땅에다 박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랬더니 위에서 지금 쪽지를 보냈어요. 너 항복하냐? 뭐 저 러시아 말인데 내가 읽어보니까 너, 너 항복하냐? 그랬더니 이제 종이 쪽지 잡고서 지금 예, 이거 읽어보더니 예, 나 항복한다. 그러니까 또 자유니까 항복을 하니까 또 그냥 쏘는, 아마 우크라이 저 러시아 같았으면 저놈 쏴 죽였을 거야. 예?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벌써 이 사람이 투항을 하고 살려달라고 하니까 살려줬어요. 살려줘서 지금, 에, 지금 이제 잡아놓고 있습니다. 봐요, 이렇게. 이게 우크라이나요. 자, 이렇습니다. 총 두 발 쏘고 전쟁터에 내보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런 실정이요. 이런. 얼마나 무섭습니까? 이 전쟁이 지금. 아주 실제요, 실제. 이게 우리나라에도 지금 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뭐 전 세계 학자들이 다 얘기를 하고 우리도 봐도 이렇고, 그러니까 이거를 막으려고, 막으려고 지금 우리가 이거 준비하는 거 아니. 이번만큼 우리가 선제 대응을 하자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오늘 여러분들, 에? 화력 경멸시키는 훈련을 하는데 참관을 오늘 하셨다니까. 우리는 힘으로써 진정한 평화를 한다. 이거 보세요. 힘이 있어야 됩니다.